요한계시록 6장 Revelation chapter 6 verses 9 through 11. 다섯 번째 인입니다. 먼저 우리말 성경으로 읽고 그 다음 영어 성경 번역으로 들어갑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이제 원어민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When the Lamb broke the fifth seal, I saw underneath the altar the souls of those who had been slain because of the word of God, and because of the testimony which they had maintained. And they cried out with a loud voice, saying, How long, O Lord, holy and true, will you refrain from judging and avenging our blood on those who dwell on the earth? And there was given to each of them a white robe, and they were told that they should rest for a little while longer, until the number of their fellow servants and their brethren who were to be killed, even as they had been, would be completed also.
9절부터 보시겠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뭐뭐 하자. 지금 여기까지에서 주어는 the lamb입니다. 그 어린 양이 the fifth, 다섯 번째 seal, 인을 떼니, 떼었을 때 I saw, 나는 보았다. Underneath the altar, 그 제단 아래에 the souls of those, 어떠한 자들의 soul, 혼. 지금 육체는 없습니다. 즉 아직 이들은 부활된 몸을 받지 못했습니다. Who, 관계대명사입니다. Who had been slain, 죽임을 당한, 죽이다, slay의 과거 분사형이죠. slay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비동사가 있으니까 수동태인데요. 앞에 had가 있어서 대과거라고 부르지요. 요한이 본 것은 과거인데요. 죽임을 당한 것은 더 먼저의 일이기 때문에 had plus pp의 형태를 사용했습니다. 이들이 죽은 이유는 because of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and 그리고 또 because of the testimony, 또 증거로 인하여. 이 증거 역시 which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들이 지켜낸 그 증거로 인하여. 지지하다, maintain, 주장하다의 뜻도 있습니다. And they cried out. 그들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With a loud voice. Saying, ing가 있어서 분사 구문이죠. 이렇게 분사 구문이 나오면 바로 이 문장의 주어가 그대로 이 say의 주어이고요. 적절한 이 접속사를 찾아내면 되는데 and said 라고 하면 가장 무난하겠습니다. 사실 여기에 they and they said겠죠. 그런데 지금 주어가 they이기 때문에 그냥 and로 연결해서 제가 여기 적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말했습니다. How long? 얼마나 오래? O Lord, 주님. Holy and true, 거룩하고 참되신 주님. Master죠. 그래서 대주재여라고도 번역했습니다. Will you refrain? Refrain은 무엇을 하지 않는 거죠. 억제하다란 뜻입니다. From, 뭐뭐로부터, 즉 이것을 억제하다. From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judge, 동사, avenge가 올 수 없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밖에 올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동사들이 동명사로 바뀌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오 주님, 거룩하고 참되신 주님, 얼마나 오래 당신이 심판을 하시지 않고 또 복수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피에 대한 복수입니다. 누구에 대한 복수입니까? On those, 이러한 자들. 그 다음 who 역시 관계대명사입니다. Who dwell on the earth, 땅에 있는 그들. 지금 이들이 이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those, 그들을 judge, 심판하시지 않고 또 그들에 대해서 그들에게 우리의 피에 대한 복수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NASB 성경으로 보고 있는데요. King James Version에서는 바로 Dost thou, thou가 you죠. Dost thou not judge and avenge our blood on them that dwell on the earth? 이렇게 즉 refrain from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직접적으로도 번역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underneath the altar, 제단 아래에 있는 그들의 그 자들의 souls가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제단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의 해석이 있습니다. Two interpretations. 첫 번째는요, the brazen altar, 즉 번제단. 성막이나 성전에 보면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 뜰에 있는 그 the brazen altar, 놋으로 된 제단이라고도 보는 해석과 그 다음 the golden altar, 금 제단, 즉 향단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제단은 성소 안에 있고요. For the incense, 향을 올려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향단이라고도 부릅니다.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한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the altar, 즉 brazen이라는 말이 없이 또는 golden이라는 말이 없이 그냥 the altar 할 때는 대부분의 경우 이 뜰에 있는 번제단을 지칭할 때가 많죠. 왜냐하면 계시록 8장 3절부터 5절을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럴 때 the altar인데요. 여기에서 이 the altar는 바로 이 첫 번째 뜰에 있는 번제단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요. 바로 이렇게 향단을 가리킬 때는 the golden altar라고 golden이라는 말이 이렇게 직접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the brazen altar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 제단 아래에 있는 그 영혼들, 혼들인데요. 그들은 어떠한 자들인가? 우리가 레위기 1장 또 레위기 4장도 마찬가지고요. 번제물 또 속죄 제물 이런 것들의 피가 있습니다. 그 피를 제단 앞 사방에 뿌릴 것이며 바로 번제단입니다. 그 다음 또 속죄 제물을 드릴 때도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빌립보서 2장 17절에 보면 The Apostle Paul, 바울의 이 고백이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즉 쏟아 붓는다는 것인데요. 바로 여기에서 바울은 자신의 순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12장 1절에서는 성도가 자기 자신의 그 몸을 산 제사로 드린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바로 그 그리스도의 증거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한 그 성도들의 피입니다. 이제 11절로 가보겠습니다. And there was given, 주어졌습니다. 수동태입니다. To each of them, 즉 그들 각각에게 주었다 라고 번역해도 되겠습니다. A white robe, 흰 두루마기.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보면 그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빨은 그 흰 옷을 얻은 그 성도들이 나옵니다. 이 a white robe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nd they were told, were told 역시 수동태지요. 즉 들었다는 것입니다. They should rest for a little while longer. 그들이 조금만 더, a little while, 조금만 더 기다려라. Until 뭐뭐 할 때까지 the number of their fellow servants and their brethren. 그들 동료 종들과 또 그들의 형제들의 그 수가, 즉 순교자의 수가 그 다음 who 관계대명사입니다. Who were to be killed. 아직 죽음을 당하지 않았죠. 이제 죽어야 되는, 즉 비동사가 있고 to부정사가 있습니다. 이제 예정되어 있는 거죠. 그런 운명, 죽임을 당할 그 동료 종들과 형제들의 그 number, 숫자가 would be completed also. Complete라는 이 동사 원래 어원이 fill up, 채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바로 as they were, 바로 they had been, 그들이 죽임을 당했던 것과 같이, even은 강조, as 뭐뭐 한 것처럼, 죽임을 당했던 것처럼 그들도 똑같이 죽임을 당해서 그 숫자가 would be completed also, 역시 다 채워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라. 여기에서 좀 전에 이 흰 옷을 받았죠. Then each of them was given a white robe. 이렇게도 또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NIV 번역에서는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